사실 괴로움이 클수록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해서 사실 큰 깨달음이 또 와요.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나한테 큰 괴로움이 있다면은 괴로움에 눌려만 있을 게 아니라, 아, 내가 왜 이렇게 괴로울까? 나의 괴로움의 원인은 무엇일까라고 집중적으로 계속 화두 들듯이 여러분들 들어야 돼요. 지금 누군가 괴로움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몸에 대한 괴로움이든 아니면 인간관계의 괴로움이든 어떤 형태의 괴로움이든 내가 가지고 있다면 사실 큰 괴로움을 가지고 있을수록 그 사람은 큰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큰 괴로움을 큰 깨달음을 연결하느냐 못하느냐는 내 몫인 거야. 이 괴로움 속에 그냥 빠져서 눌려서 나는 왜 이 팔자가 이럴까? 나는 하필이면 나는 이럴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그렇게 하는 생각은 전혀 우리한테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 어떤 큰 괴로움이 있을 때 내가 왜 이런 괴로움을 겪게 됐을까? 나는 그러면 이 괴로움을 어떻게 벗어나야 할까라고 계속 이렇게 의문을 가지셔야 돼요. 예. 의문을 갖고 갔다 하다 보면은 의문을 갖는 동시에 번뇌가 사라져요. 신기하게도. 다른 번뇌들이 사라져. 그러면서 그거를 뚫고 나가는 힘이 생겨요. 예. 어려운 일이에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지만 이걸 어떻게 벗어날까? 어떻게 벗어날까? 계속 무엇이 원인이었을까? 무엇이 원인이었을까? 하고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는 어떤 사고, 화두 들듯이 이렇게 의문을 가지고 하다 보면은 그게 어느 날 탁 깨지는 순간이 와요. 예. 그렇게 했을 때 이 나의 그 고통을 큰 지혜로 변환시킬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냥 그 고통에 매몰이 돼 있으면은 더 고통스럽고 더 힘들어지고 내 업이 더 변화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 고통이 있을 때 아, 내가 큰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어떻게든 내가 해보자. 용기를 내보자. 한번 해보자. 하고 용기를 내서 한번 밀어붙여 보는 거예요. 네. 왜 이런 결과를 가져왔을까라고 왜를 자꾸 이렇게 왜, why, 영어로 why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은 어느 날 열려요. 그게 어느 날. 고통이 큰 만큼의 큰 또 깨달음이 올 수 있다는 거. 예. 우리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사람이 살면서 고통이 없을 수 없어요. 누구든지 다 어떤 형태의 고통이든 다 있게 마련인데 그 고통을 어떻게 내가 승화시킬 것인가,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는 내 몫인 거죠. 누구도 내 고통을 대신해 주지 못해요. 그 누구도. 내가 직면해야 돼. 직면하고 용기 있게 밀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항상 그런 고통이 왔을 때 그 원인을 한번 자꾸 찾아보는 거가 굉장히 필요하고 동시에 또 염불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관세음보살, 비로자나불 아니면 나무아미타불 계속 하면서 자꾸 하면서 동시에 왜 이런 일이 왔을까? 어떻게 이걸 벗어날까? 어떻게 벗어날까? 부처님 가피를 주세요 하고 계속 반복적으로 열심히 해보세요. 언젠가 그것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그 힘이 나오고 또 지혜가 나옵니다.